오늘 어디 갈 거?
네?
오늘 어디 가는 거?
캠핑장.
캠핑장.
네. 아빠 시원한 데 갖고 나도 시원.
가서 재밌게 놀자잉.
네.
어머니 왔다.
얘가 둘째지?
막내.
막내냐?
여자 둘째. 그래도 둥지펑 일어나야 되는데 잔디가 손이 아파 못 일어나는 거야 이게.
싸구리 영 나는 우리도 이거 샀는데. 그러다든지.
뭐?
손에 너무 많이 묻어. 비누방울.
손 드시는 거예요?
아, 난리다 난리.
사람한테 쏘면 안 돼. 윤지야, 사람한테 쏘면 안 돼.
잘해가지고 이렇게 벌리면서 뛰어야 돼.
이렇게 흔들어. 옳지, 이렇게 흔들어. 첫째, 둘째. 신발로 구분해야 돼.
유진아, 저기 민준이지 한준이지 데려와.
5단짜리
이민준.
그래, 그 높게 되면 장비를 빌려야 되니까 아시바 2단짜리 아시바 올라가. 그 같은 경우는 또 아시바
찌개요.
나 어저께 야 숯불 삼겹살 먹고 푸다이신데 숯불 같죠.
그냥 가족끼리 먹는 거야.
나 갖다 줘.
만 기억하는. 맞은 사람만 기억하는 어사. 이거 나 죽을 때까지 우리 골랭이다? 아니라.
저기 한번 모아놨던 놔둬.
아니, 맥주 냉동실에 놔뒀구나.
야, 맥주 냉동실에 놔뒀대. 나 이거 가져가란다.
네.
남자가 노린 거 아니야?
김치. 야, 맛있다. 덤벼. 무지개 덤벼.
윤재, 빨리 윤다 데리고 이리 내려와 빨리.
야야야야, 민규야, 가서 공부 도와줘.
안 돼요.
좋아.
완전 잘할 줄 알고 그물에 매달려 있고.
나이스.
이영준 아들이 아니라고.
야, 뼈, 이거 이건.
야, 근데 저기 갖다 줄까요?
뭐 민이가 또 알아서 잘.
갖다 줘.
어. 해봐.
그냥 화장실 가고 싶으신데 인규예요 이러면.
제가 오늘 너무 많이 먹으면 화장실 가겠다.
먹게.
아, 그냥 여기만 들어가면
오늘 먹고 내일 운동해.
언니는 3일 끝난 다음에 술 먹었어요.
나 연이 옷 지금 막 그림 그리고 있어 지금 하는데 먹어 그냥 언니. 그니까.
혁준! 파이팅!
공주야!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우, 잘, 아우.
오, 유준이 살아났네. <laughs>
야야야, 앞에 동생들 있잖아, 동생들.
그다음부터 계속 그 상담하시는 그
이거 반씩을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영돈이 형 톱질 시키게. 영돈이 형 톱질 해봐봐.
그럼 맨날 전화 와요, 평일에. 여기 아니. 문자가 오는 거죠?
야, 요즘 산불.
캠파이어!
마시멜로 말고 유준아, 이건 어때?
진짜 아 나도 미칠
나 속으로 와, 아 미니 아들한테 잘도 손 아빠이시니.
와 이거 불 붙었다.
이거 어떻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야, 근데 말도 나 나는 새벽 8시. 이거
아, 이거 나.
아, 진짜.
그래? 유준아, 일로 와봐.
그냥 요새 애들 그 계속 저 보다는 술 낫지.
내 말을
활용도가 낫지.
영돈아.
이 카톡방에서 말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지.
타.
아니, 지연이야.
잘하네. 잘한다.
이거 한 번 더 할까요?
아하! <laughs>
줄 알아.
두 달만 가지고.
야, 이건 진짜 오는 거다.
이번엔 진짜 두껍다.
이게 진짜 오는 거.
지금 오잖아, 벌써.
얘들아, 김치! 김치!
자, 10시까지만 하고 잘 거야.
얘들아, 10분 남았다, 10분.
아, 있잖아요.
이상 해야 된대? 지는 운동 시작하면. 그러면 9시부터 12시까지 해라. 내가 애들 봐줄 테니. 안 가?
형은 뭐 마라톤지?
뭐가 사업이 바빠?
마라톤.
지는 무조건 1시간 이상을 해야 된대.
나 헬스하면서 헬스하면.
아니, 30분이 무슨 얼마나 운동량
야구에 야구에 좋은 몸 해주게.
반대편.
뭐,
야, 이 영이 오잖아.
아, 나 너무
영이
어우,
영이 해야 되는데. <laughs> 영이 오잖아. 이게 남자들이 정기적으로 모이는 것보다 이제 와이프들이 정기적으로 모이는 게 더 오히려 나은 거야.
그래, 그게 진짜 좋은 거야. 와이프랑 애들이 잘 맞아야 남자들도
맞아, 맞아.
어.
진짜 잘 찾아야 돼.
족발. 완전 맛있어. 아, 그래? 다리 봐봐. 사원 어디 가는 거. 아, 그래? 우리 은주도 좋아하는 한번 가봐야 돼.
닭꼬치도 진짜 영양이.
잘 잤어?
도준! 안녕?
엄마는?
양보 씻지 말고 그냥 가.
우리 잘 잤어?
어우야, 저 비오고? 아이, 집 와서 우천에 들어가서 막 씻어.
뭐라고요?
아빠가 잡으면 벌레 볼래?
뭐라고요?
쉬어야 돼.
착하다.
어제 언니 밤에 나갔어요.
추워.
아니 나 이거 조금만 누웠다가 해야지 했는데.
올라가, 위에 올라가서. 추워.
뭐라고? 저 있잖아.
근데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이제 이렇게 하나씩 나오고.
아니 내가 걸어놓은 거야.
나 라떼 먹어, 라떼.
주만 보이잖아요. 거기 우리가 100일 돼요.
보여줄 거 있어요. 엄마 일로 와봐. 아빠 내려줄래요?
차! 자면 안 돼. <laughs> 자면 안 돼. 오, 잔다, 잔다. 혹시 자면 뿌리 흙 못 실어? 오, 잔다. 윤 잔다. 자면 안 돼.
아빠는 왜 사진만 찍어요?
어?
왜 아빠는?
사진 아니고 동영상이거든.